지덥 지난 이야기. 드론 상점에서 유황광석에 총을 판매하는 걸 발견한 지덥. 집 근처에 많은 유황광석이기에 싸그리 캔 뒤 총을 구매하기로 한다. 그러던 중 갱스형이 습격을 당하게 되고 복수하기 위해 습격한 집을 찾아가는데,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지렸다 지렸어.
오.
아 뭐야.
You guys are so funny, you little fucking door camping cunt.
오면 말해줘. 아니 내가 형을 쐈어. 형이 갑자기 튀어나왔어. 걸렸어.
아이, 씨발.
한 대. 아 까비. 아 맞췄는데. Custom 에스엠지? 아, 한 대 맞췄는데. 아,
차라리 그냥 빨리 열어서 우리가 총을 그냥 만드는 게 되게 빨라, 이게. 그러니까 한 명이 빨리 그냥 몰아서 배웠어야 돼. 철퇴 빨리 배워. 철퇴 다음 몇 개인지 봐줘.
칠십오 개. 그러니까 총 백오십 개 있어야지 파이프 산탄총 배울 수 있어.
빨개 먹고 나가서 빨리 스크랩 모아.
어, 그래. 파이프 산탄총 정도 있으면 암살할 수 있을라나?
뭐야, 나 여기 있어. 어떡해.
전자 폐기물? 이거 뭐야? 되게 좋아 보이는데? 오? 노트북이다.
가자, 빨리 가라, 다. 비쌀 것 같아.
영상을 분석하고 움직이는 물체를 추적한다고?
어, 일단 와, 빨리.
알아. 우리 뭐, 총 만드는 게 중요하지. 엥? 아, 노트북을 갈아서 전자폐기물이 나왔구나. 근데 나 지금 전자폐기물 세 개 갈아서 육십 개 나왔거든? 백이십 개야.
그렇지.
어, 스크랩 총 지금 백삼십구 개.
많이 준다니까.
그러면 형이 나한테 조금만 주면 바로 거기까지 가겠다. 자, 일단은 식칼 뚫었고 산탄총 한 열한 개 있어야 돼. 열한 개. 형이 열한 개만 주면 되겠다.
야,
자, 파이프 산탄총 갑니다. 아, 우리가 씨 도박만 안 했어도. 오케이, 파이프 산탄총 뚫었어. 이 레벨 작업대 아직도 팔고 있나? 어, 천팔백오십 개에 파는 애도 있다. 천팔백오십 개가 제일 싸다. 빨리 집에 갔다 오자. 유황광석이 개꿀인데? 어, 얘 뭐야? 나 탈래.
나도 태워줘. 우와, 이렇게 타고 와가지고 이렇게 사는 거야?
그런데?
나 탔어.
나도. 오, 아!
오, 아, 좋았어. 일단은 집에 가서 유황을 가지러 갑시다. 야, 나는 사가지고 배우는 게 더 이득이라고 생각해.
어? 그런가? 그래.
배울 수 있다는 거잖아.
어.
이 레벨 작업대를 하나 사고 나머지는 총을 사가지고 배워.
어. 그래.
차라리 그걸.
근데 저거 사람이 파는 거지?
어, 사람 집이야.
이제 애들이 성장하니까 저렇게 파나 보다. 저 아래 총싸움 났다. 돌든 산에 간다. 쟤네 엔피씨랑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내가 뒤치기 할게.
<laughs>
돌 들고 하는 중.
그리고 엔피씨한테 맞아 죽으라 그래.
엔피씨랑 싸우는. 네. <laughs> 아, 까비. <laughs> 어문 놈 와가지고 한 대 때렸어. 쫓아가서 한 대 쳤어. <laughs> 어, 뭐야, 뭐야, 자동차 있다. 아, 까비. 오, 구상이랑 뭐 갑옷이랑 막 존나 많아.
뭐, 어떻게? 먹었어?
아, 시체 있길래. 근데, 어, 시체 세 개나 있네?
응.
이건 비었고. 오, 튀어, 튀어, 튀어.
득템? 득템?
의료 주사기. 즉시 회복 십오. 방사선 마이너스 십오.
음. 연구대를 여기 집에 설치할까? 저 옆집에 설치할까?
음, 여기다 해?
이거 한 번만 실험해보자. 도끼를 넣어.
어, 설마.
스크랩 다섯 개를 넣어.
어.
어, 연구 비용이 칠십오 개라는데?
비싸네.
원래 배울 때 칠십오잖아. 아, 그런 식으로 하면 내가 배우고 싶은 것만 그냥 배우면 되잖아. 다 뛰어넘어도.
음,
절약이네, 훨씬.
그러네. 유황, 몇 개 챙겼다고?
천 개.
나도 이천 개 챙,
너 챙겼지?
어, 갈까?
가자.
오우, 존나, 존나 가까운데?
오, 뭐야. 바로 앞에 총알 지나가.
이거 안 되겠는데?
아, 저 밑에야.
저기 있다. 어, 하긴, 보여. 중국집이랑 싸우는 것 같은데?
오, 저 위에 또 저기 있어.
어, 하긴.
집.
어, 뭐 짓고 있다.
우리는 오른쪽 편으로 내려가서 쭉 내려갈까, 그냥?
그래.
우리 할 일을 빨리 해야 될 것 같아.
나 헛간으로 뛰자.
은폐, 은폐 잘하면서 나무로 숨어.
음. 어, 왜 여기 사람 있어?
어디?
한 대. 컷.
I don't see the point.
근데 뭐 없는 애네? 어, 총, 총알.
오, 총, 총. 위, 위, 위에, 위에 중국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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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긴, 하긴.
아, 근데 너 활 쐈어, 지금. 안전지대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전지대에서 죽는 게 나아, 차라리.
아, 어차피.
어. 안전지대에 왔어. 일단 공격이 나 적으로 간주돼서 삼십 초 일단 있긴 있거든, 대기. 여 근데 여기서 있으면 총알 안 맞아서 여기도 있어, 나 지금.
어,
오케이. 나 쿨 끝났다. Hello?
어디가? 어.
아, 어우, 깜짝이야.
오, 오이, 씨발 좀.
누가 쐈어?
저 중국 옥사 안전지역이지롱 멍청한 새끼야. 백날 싸봐라.
안전지역에도 맞지 않아, 근데? 아, 해 지면 움직여야 되나?
남자라면.
아, 남자라면 탕진 나왔다. 오, 뭐 날라와. 빠꾸, 빠꾸, 빠꾸.
<laughs> 어,
들었지, 영도? 쑥 하고. 오, 이거 봐. 또 쏜다. 아, 하긴, 하긴.
이봐, 이봐, 이봐. 싸 화살 thank you.
근데 안전구역인데 왜 피가 달았지? 조, 조, 좆될 뻔했네.
오, 누, 제가 총 쏜다는데 중국 애가.
응. 애들이 미쳤어. <laughs> 이 새끼 왜 이렇게 쫄아?
Lucky pal, what are you gonna do, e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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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h?
Listen here, one, two, three. Your fucking dad's dead, cunt.
예예예예.
<laughs> Fucking flog.
예예예예.
<laughs>
Oi, hazmat, turn around, big dog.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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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Fucking do it. Kill him.
Fucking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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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Go on, you're a big dog, mate. Fuck him up.
아, 창피해.
Come on, give their
<laughs>
아, 창피해.
pelvis a good thrashing, mate.
아, 얼굴 화끈.
아, 왜? 네가 먼저 해놓고서.
얼굴 뜨거워.
All right, go.
그냥 갈까?
아니, 갈까만 하면 총소리다, 씨.
흠. 짚라인 타고 갈 거야?
어, 그게 나을 것 같지 않아?
가자.
짚라인 그냥 올라가는 거 끝까지 올라가. 뭐, 부수지 말고.
음, 음. 호호.
유후. 아, 진짜 저거 부수고 싶다.
참아. 우리 지금, 왜, 왜?
오!
왜?
참을 수 없는 거 발견.
나 혼자 간다?
어,
아, 저기 건너편에 사람이 있긴 한데.
아, 총싸움 나고 있어, 여기서, 미친. 어우, 씨발, 총 쏘는 거 봐. 총 존나 쏘는데, 여기서?
어머, 그러네, 밑에.
아! 아, 튀어. 나 전초로 뛸게. 어.
나도. 나 봐라.
오, 세 보이네. 근데 활이야.
그지?
다 왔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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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자, 사자. 활렸으면 안 돼. 아, 품절. 하나 품절 일단. 이 레벨 작업 때 제일 싼 거 하나 품절. 오, 천이백 원짜리 있다. 내구도가 바닥인데 상관없겠지? 아니, 이천 개짜리 살까? 저건 내구도가 너무 없는데. 아, 근데 우리 이 레벨 작업대에서 뭐 배울라 그랬지?
몰라, 너가 그냥 일단은 리레벨 배운다고 한 거 아니었어?
Bro, why the fuck is everyone selling fertilizer?
차라리 톰슨 있잖아. 그 총을 사서 뚫자. 그게 나을 것 같아. 사백 원짜리 내구도 얼마 없는 거 있어. 이런 거 그냥 하면 되잖아. 구매.
일단 사. 그래.
아니야, 뭐 드론 날아가긴 했는데, 근데 지금? 어, 뭐야, 어디 갔어?
이거 열어야 돼, 그냥.
어디?
여기 일, 이, 삼이라고 써있어, 그래서 이름.
아하. 아, 형이 열면 어떻게 돼?
안 열려.
아. 와우, 톰슨! 심지어 뭐 장착물도 껴져 있네?
어, 진짜?
자, 톰슨 한번 껴볼까요? 연구할 때, 여기 연구대 어딨지? 아, 연구대 가보자. 몇 개 들까? 백이십오 개. 아, 근데 이거 어차피 이 레벨 작업대가 있어야 만들 수 있는 건가?
그렇겠지?
아, 그럼 이 레벨 작업대를 어차피 사야 되네.
어, 리볼버 아까 전에 필요하다 그랬지, 우리.
어.
살까? 내구도 거의 없는 건데, 이거.
어, 사자. 그냥 이 레벨 작업대 저 내구도 반짜리 사고 스크랩 존나 처박아 놓을까?
사?
어. 어, 샀다. 드디어 우리도 이 레벨 작업대가 왔다.
일단 집으로 가자. 안전하게. 어두울 때 이렇게 가자, 집에.
음, 절대 잃어버려서는 안 돼.
아, 해 뜨는 거야, 지금 벌써?
해 뜬다. 조졌다. 그 중국집 그 애들 대기하고 있을 텐데.
일단 안전지역.
음.
오오오오!
오.
엔피씨, 엔피씨.
아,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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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오, 안전구역으로 들어왔어, 일단.
어.
와,
아, 우리 황금 고블린인데, 지금.
우리 쪽으로 왔다. 나왔다. 얘네는 총 들고 다니네, 다.
음. 나도 총이잖아, 지금. 셋이 친구 같은데?
<laughs>
마치 추격하는 척.
<laughs> 어, 여기 안전구역 아니야.
<laughs> 그러다 죽는다, 너.
<laughs>
인사해줘, 손인사.
안 해.
잘 가. 이쪽으로 해서 그냥 뛰어갈까?
아, 너무 황금 고블린인데. 가자. 마치 총, 총 든 것처럼. 뭐 있는 것처럼.
쏠 수가 없잖아. 그거 들고만 있으면 왜, 씨.
페이크, 페이크. 쫄게끔.
그러다가 누가 쏘면.
바로 화살을 바꿔 껴야지. 아, 뒤통수가 세.
거의 다 왔어.
빨리 나왔어. 튀어!
조금만 더 힘을 내.
튀어, 튀어, 튀어.
본집으로?
본집으로, 본집으로. 어, 무사생활. 총 들고 있는 거 뭐야? 톰슨. 오, 우리, 우리, 우리의 목표 일단 이뤘어. 총 드는 거. 어떻게든 총까지만 가보자. 이번 목표는 그거야. 총, 총 가보기. 일단 총까진 들었다. 이걸로 의미 있다, 진짜.
어디다 설치할까?
여기 돼, 여기?
여기 돼. 한다.
어. 와우!
아, 다르네. 이래.
이래 확실히 달라?
음.
어, 장검, 급조도끼, 급조곡갱이 하고 이렇게 내려가고 저 밑에 톰슨이 있구나. 원래대로면 정석대로 배우면 천삼백오십 개 필요해. 근데 우리는 연구해서 배울 거니까 백삼십오 개만 있으면 돼. 아, 백이십오 개구나. 아, 근데 재료가 생각보다 빡센데?
톰슨?
기관단총 총몸이 있어야 되는데 금속 스프링이랑? 너무 만만하게 봤네. 이제는 스크랩을 모아야겠네, 계속.
리볼버라도 좀 스크랩 모아서 배우자.
아, 그래.
금방이야.
음, 어떻게 보면 지금도 배울 수 있긴 하네. <gasps> 총알도 칠십오 개다.
한번 휘저으로 가자.
이제는 아까보단 자유로워.
혹시 몰라? 지나가다가 고블린 하나 발견해서 죽일지.
<laughs>
오, 오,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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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자르는 소리.
네.
내 앞에. 아, 뭐야!
왜?
쇠네 한 대 맞고 죽었어. 빨리 죽여.
한 대 맞추고.
제발.
이 새끼 못 깔았다. 오케이, 잡았어!
Tom, lele, lulu, mayang.